아멘. 할렐루야. 이야, 엄청나게 오셨네.
네.
어젯밤보다 더 많이 오셨네. 내일 저녁에는 바깥에 서 있어야겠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멘.
반드시 예수 한국 복음 통일 이루어집니다.
아멘.
성령이 지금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멘.
이해되십니까?
아멘.
참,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실까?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3년 안에 끝장내자.
아멘.
3년 안에 예수 한국 따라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
복음 통일.
몇 년 안에?
3년 안에.
3년 안에 끝장내자.
아멘.
참, 감사해, 감사해. 오늘 이 자리 여러분 모인 이 자체가 그렇게 된다고 하는 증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합니다. 이스라엘의 양육일지.
이스라엘의 양육일지.
하나님이 구약 시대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있어요. 이스라엘 따라서 합니다. 이스라엘 얼마나 사랑했냐. 눈에 넣어도 안 아파. 눈에 넣어도 안 아파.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너무너무 사랑하여 이스라엘을 키워냈단 말이에요. 키워냈어.